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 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두 팔을 쭉 고개를 까딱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어깨를 으쓱 허리를 뱅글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두두두두 다다다다 힘차게 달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기쁨 가득 사랑 가득 함께 모여 야호 야호. 두 팔을 쭉 고개를 까딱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어깨를 으쓱 허리를 뱅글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두두두두 다다다다 힘차게 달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기쁨 가득 사랑 가득 함께 모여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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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오늘도 반짝반짝 새로운 아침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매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정의의 나라, 서로 소중히 여겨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에헴 에헴 한 사람이 들어왔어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입고 비싼 신발도 신었어요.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우와, 엄청 부자인가 봐. 아저씨가 친절하게 맞이했어요.
여기 제일 좋은 자리에 앉으세요.
부자는 좋은 자리로 갔어요. 뚜벅뚜벅 또 한 사람이 들어왔어요. 너덜너덜 낡은 옷을 입고 구멍난 신발을 신었어요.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아유, 쯔쯔, 정말 가난한 사람이군. 아저씨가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저기 끝자리에 앉으세요.
가난한 사람은 끝자리로 갔어요. 안 돼요. 안 돼. 서로 다르게 대하며 차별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세요. 몸이 불편한 친구예요. 나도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 몸이 불편한 친구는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이 힘들어요. 하지만 손으로 하는 종이접기는 잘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만들기 하자.
그래, 좋아. 친구들은 서로 도우며 함께 했어요. 하나님 나라는 차별이 없는 나라예요. 서로 소중히 여겨요. 도와주며 함께 살아가요. 다른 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 일하러 왔어요. 말이 통하지 않아서 답답해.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말을 잘 못해서 힘들었어요. 하지만 회사에서 맡은 일을 열심히 했어요. 우리나라에 와서 일해주어 고마워요.
우리나라 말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감사해요. 저도 열심히 배울게요. 하나님 나라는 차별이 없는 나라예요. 서로 소중히 여겨요. 도와주며 함께 살아가요. 좋아요. 좋아. 하나님 나라는 서로 다르게 대하지 않아요. 하하호호 함께 살아가요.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몸이 불편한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생김새가 다르고 나라가 달라도 서로 소중히 여겨요. 함께 살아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서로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차별이 없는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서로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엄마, 나는 언제 엄마처럼 키가 커지나요? 어서 빨리 손도 엄마처럼 크면 좋겠어요. 작은 내 손 예수님 사랑 모아 전해줄래요? 나는 예수님의 손, 사랑 담은 손 될 거예요. 아빠, 나는 언제 아빠처럼 힘이 세지나요? 어서 빨리 발도 아빠처럼 크면 좋겠어요. 작은 내 발 예수님 사랑 타고 전해줄래요? 나는 예수님의 발, 사랑 담은 발 될 거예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